CT 검사 자주 들어보긴 했는데 어떤 검사인지 궁금하시죠? 일산백병원에서 CT 검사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CT 검사는 방사선을 이용한 컴퓨터 단층 촬영술로 일반 엑스레이 촬영보다 인체 내부 구조를 보다 정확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암이나 골절 등의 인체 이상 유무와 질환을 빠르게 진단하기 위해 시행됩니다. 두부, 흉부, 복부, 혈관 조영 검사, 심장 검사 등 신체 어느 부위에나 적용이 가능합니다. 일산백병원 씨티실은 이 차원 영상을 삼 차원 영상으로 재구성하여 여러 각도에서 입체적으로 관찰이 가능한 최첨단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영제를 사용하여 검사를 시행하는 경우에는 검사 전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조영제 부작용이 있었던 경우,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 초기 임산부나 임신 가능성이 있는 경우 반드시 의료진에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또한 메트포민 성분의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경우 신장 기능에 따라 약물 복용을 중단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담당 주치의에게 꼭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검사 여섯 시간 전부터는 반드시 금식해 주셔야 합니다. 껌, 담배, 사탕 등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을 금해 주셔야 합니다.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은 검사 당일 아침 일찍 혈압약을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하시고 검사 당일에는 당뇨약 복용을 중단합니다. 검사 당일 검사 예약 안내문을 영상의학과 접수 창구에 제출하신 후 이름과 생년월일을 확인합니다. 직원의 안내에 따라 탈의를 하며 시계, 반지, 목걸이, 귀걸이 등과 같은 금속 물질이나 소지품은 검사 부위에 따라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조영제를 사용하여 검사하는 경우 조영제 주입을 위해 굵은 주사바늘로 혈관을 확보하므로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만일 과거에 조영제 부작용이 있었다면 의료진에게 알려 부작용 예방주사를 투약해야 합니다. 검사 전 혈압과 심박동수를 측정하며 심박동수가 분당 육십오 회 미만이 되면 검사를 진행합니다. 심박동수가 분당 육십오 회 이상인 경우 심박동수 조절을 위해 약물을 복용하게 됩니다.
심박동수가 조절이 잘 되지 않고 빠를 경우 두 시간 정도 대기할 수 있으며 당일 검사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저혈압, 서맥, 쇼크가 발생할 경우 모니터링을 위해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심장혈관 상태를 정확하게 보기 위해 약물을 투여합니다. 심박동수 조절 및 검사 준비를 위해 검사 예약 삼십 분 전 영상의학과 접수로 방문하여 접수하세요. 혈액검사가 있는 경우 채혈실에서 채혈 후 영상의학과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처방받은 약은 검사 당일 지참해주세요. 검사 순서에 따라 씨티 검사대 위에 조심히 올라가서 편안하게 눕습니다. 직원의 안내에 따라 팔을 머리 위로 만세 자세로 올리고 검사 도중에 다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합니다. 안내 방송에 따라 숨을 들이마시거나 내쉬어야 하며 숨을 참은 상태에서 검사가 진행됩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숨 참으세요. 숨 쉬세요.
정확한 검사를 위해 검사 중에는 절대로 움직이지 않아야 합니다. 조영제를 주입할 경우 조영제 특유의 열감과 냄새가 날 수 있으며 순간적으로 몸이 뜨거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보편적인 증상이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 조영제를 주입하는 도중 주사 부위가 붓고 통증이 발생하면 즉시 한쪽 팔을 들어 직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검사는 약 오 분 정도 소요되며 검사 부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주사바늘 제거 부위는 오 분 정도 지혈합니다. 검사 후 발진, 구토, 가려움, 어지러움 등의 부작용 증상이 발생하면 반드시 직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귀가 후에 이런 증상이 발생한다면 가까운 응급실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으신 후 추후 외래 진료과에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조영제를 주입한 경우에는 조영제 배출을 위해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씨티 검사 후 내시경 검사가 없다면 바로 식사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기원하며 이상 씨티 검사에 대해 일산백병원에서 알려드렸습니다.